오늘은 반도체 시장에 대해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 엔비디아의 실적이 슈퍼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면서 우리 시장에서도 반도체 관련주들이 급등세를 연출했습니다. 시간 외거래에서 급등해서 나스닥 지수도 동반 상승 중이고요. 최근 미 증시가 조정이 시작되면서 하락폭이 강했지만 실적 발표로 인해 하락폭을 되돌리고 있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나스닥 지수가 급등하고 있고 시장 조정이 언제 나왔냐는 듯 상승세를 꾸준히 이어가고 있죠. 본격 분석 전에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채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또한 저희 구독자님을 위해서 특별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배너 상단 번호로 이벤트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무료 히든 종목과 종목 상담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히든 종목으로 수익을 챙기셨다고 감사의 인사를 전해주시는데요. 아주 뿌듯합니다. 아직 무료 히든 종목 못 받아보신 분들은 배너 상단 번호로 꼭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수익 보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립니다. 급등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종목들로 발굴해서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추가로 주식 무료 카톡 방까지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 공부를 제대로 할 수 있는 기회고 무료 종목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 특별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엄청 긍정적이라 볼 수 있고 저는 엔비디아의 실적이 좋을 거라는 걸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최근 영상 업로드해드린 걸 보시면 반도체 종목들이 많았고 특히 엔비디아 관련 종목들이 많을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이에스씨, 에이치피에스피부터 해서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까지 반도체 업황을 상당히 좋게 보았고 주가 상승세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강력 추천을 드렸는데 다들 매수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축하드립니다. 일단 아이에스씨는 최초 추천해드린 가격이 팔만 오천 원 부근에서 드렸고 차트를 보시면 십일만 원까지 상승하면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오고 있네요. 최근에 업로드해드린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는 아침에 갭 상승 이후 상승분을 반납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이번 엔비디아 실적 발표로 인한 호재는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보셔도 좋습니다. 물론 최근 시장 수급이 살아있는 종목들이라서 변동이 컸지만 상승도 가능한 이유는 일단 엔비디아 서프라이즈 실적이 있겠고 이번 엔비디아 실적이 왜 잘 나왔냐면 에이아이 칩 수요가 많아지면서 매출이 상당히 늘어난 겁니다. 실제로 엔비디아가 사만 달러짜리 에이아이 칩 생산 네 배로 늘린다는 기사입니다. 젠슨 황 최고 경영자 씨이오도 지난 일 분기 실적 발표 당시 에이치백과 같은 제품에 대해 급증하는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공급을 크게 늘리고 있다고 밝힌 바 있기 때문에 이 기사는 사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 사우디가 에이치백을 최소 삼천 개 구매하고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도 수천 개의 칩을 확보하는 등 오일머니까지 가세하면서 엔비디아의 칩을 둘러싼 경쟁은 치열해지고 있기 때문에 다음 분기 엔비디아의 실적도 서프라이즈를 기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관련 반도체 종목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어서 항상 전달을 해드리고 싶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배너 상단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 카톡방과 함께 히든 종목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구독자 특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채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배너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참여할 수 있습니다. 내가 주식 공부를 전문적으로 배워보고 싶은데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 종목 발굴이 너무 힘들어서 무슨 종목을 사야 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모두 환영입니다. 고급 정보를 바탕으로 공유해드리겠으며 무료 히든 종목과 함께 주식 공부를 도와드리는 무료 카톡 방까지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주식인생이 바뀔 기회고 주식시장에서 돈 벌어갈 수 있는 노하우 전수해드리겠습니다. 구독자 특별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에이아이 칩 수요가 많아질수록 에이치비엠 수요도 많아질 테고 글로벌 메모리 반도체 강자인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이 에이치비엠을 독점하고 있어 오늘 반도체 종목들 주가 상승폭이 좋았던 겁니다. 삼성전자가 이 퍼센트, 하이닉스가 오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반도체 종목들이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보통 산업이 좋아지면 그 섹터 안에 대장주부터 움직이고 그 밑 value chain 종목들이 후발적으로 움직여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섹터를 유심히 보시고 투자를 계속 이어나가셔야 합니다. 미 증시 자체도 이번 엔비디아 실적이 나오고 나서 전고점을 향해 다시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또 상승 랠리가 이어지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상해봅니다. 이제는 미국 잭슨홀 미팅 일정이 이어지기 때문에 잭슨홀 이벤트만 잘 마무리된다면 연말 시장은 강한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 가지 리스크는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의 장이 매파적인 발언으로 시장 충격을 준다면 말이 달라지겠지만요. 그만큼 중요하다고 볼 수 있고 파월 의장이 어떤 메시지를 내놓을지를 두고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어서 시장 변동성이 한 차례 확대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다면 수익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을 위해서 제가 영상을 제작하고 있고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장세입니다. 이렇게 말로만 들으면 실시간 매매를 함에 있어 타이밍 맞추기가 힘드시다면 상담 요청 주세요. 이상 분석 영상을 마치겠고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린 구독자 이벤트만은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식을 모르시는 분들도 전문가처럼 성장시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숨은 종목과 상담받아보신 구독자님들 중에서 만족을 못하신 분이 없습니다. 무료 숨은 종목과 카톡 방까지 꼭 입장하셔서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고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꼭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유익한 정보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